이번에는 중복조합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중복조합의 정의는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R개를 선택하는 조합을 말합니다. 중복하여 선택하고 나열까지 하면은 중복 순열이 되겠죠. 여기는 나열하지 않고 선택까지만 합니다. 이 값은 NHR로 표현하는데요. 이 H는 homogeneous product에서 머리글자 H를 따옵니다. 여기까지는 뭐 대부분 이해를 하실 것 같은데 갑자기 이 값을 n 플러스 r 마이너스 1 combination R로 계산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요거는 좀 이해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요거를 좀 쉽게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NHR equal n-1 플러스 r combination R로 표현하는 게 맞아요. 왜냐면 이 n-1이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회원이 8명인 동아리에서 회장을 뽑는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A, B, C 세 사람이 이 후보하고요. 무기명 투표로 회장을 뽑는 경우의 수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 투표용지 8장이 있어요. 이 8장에 8명의 회원이 A 또는 B 또는 C를 적어서 내겠죠. 기권은 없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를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A가 한 표, B가 세 표, C가 네 표를 얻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때 A와 B 사이에 구분선 하나 놓고요. B와 C 사이에도 구분선 하나 놓습니다. 그러면 이 구분선의 왼쪽에는 A가 오겠고 구분선과 구분선 사이에는 B가 오겠죠. 그리고 구분선 오른쪽에는 C가 오겠죠. 그러면 그 결과는 A는 한 표, B는 세 표, C는 네 표인데 이 구분선은 같은 자리에 와도 돼요. 두 개가 나란히 와도 되고 아니면 맨 앞에 와도 되고 맨 뒤에 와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구분선이 나란히 왔어요. 그러면 구분선의 왼쪽에 있는 것은 A가 맞죠. 반면에 구분선과 구분선 사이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B는 0표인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구분선 오른쪽에는 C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 A는 4표, B는 0표, C는 4표가 오는 거예요. 자, 이때 이 구분선의 개수는 구분해야 될 것이 A, B, C 3개일 때는 3개에서 1을 뺀 것의 구분선의 개수가 되겠고요. 만약에 구분하여야 될 것이 A, B, C, D 4개라고 한다면 구분선의 개수는 3개가 되겠죠. 그래서 3-1은 구분선의 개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럴 때 여기서 구분선 3-1개와 투표용지 8개가 있죠. 8개 중에서 투표용지 8개를 놓을 자리를 선택하는 조합의 수가 되는 거예요. 중복조합은. 이해되셨나요? 예. 중복조합의 대표적인 또 이제 대표적으로 이해하기 쉬운 개념이 바로 투표할 때 기명투표와 무기명투표 이 두 가지 경우를 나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중복순열과 중복조합의 차이점을 이해하는 건데요. 갑을병 세 사람이 A, B 두 후보자에게 투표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기명투표는 누가 누구에게 투표했는지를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는 AAB, 그러니까 A가 2표, B가 1표이지만 ABA와 AAB는 서로 다른 경우예요. 따라서 AB 두 개 중에서 세 개를 중복해서 뽑는 중복 순열이 되는 거예요. 2의 3승이 되겠죠. 기명투표의 경우는. 하지만 무기명 투표를 볼까요? 무기명 투표는 누가 누구에게 투표했는지 모르고 결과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A가 2표, B가 1표. 이 경우는 AAB, ABA, BAA 모두 같은 경우죠. 마찬가지로 A가 1표, B가 2표인 경우 이 세 가지도 같은 경우가 되는 거예요. 이때는 중복조합이 됩니다. 그래서 2H3이 되겠고 2 플러스 3 마이너스 1 combination 3으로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두 개의 차이점을 알겠죠? 중복조합에서 대표적인 문제는 1차 방정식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8을 만족하는 1번 음이 아닌 정수에 2번 양의 정수. 이게 대표적인 문제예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단 음이 아닌 정수에는 음이 아니라는 뜻은 0이어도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x, y, z 중에서 8개를 뽑는 중복조합의 수가 되는데요. 예를 밑으로 한번 볼까요? 예를 들어서 x가 4개 뽑히고 y는 없고 z가 4개 뽑을 수도 있죠. 이때 해는 x는 4, y는 0, z는 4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x, y, z 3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8개를 뽑는 경우의 수가 되겠죠. 뭐 중복을 허락한다니까 x만 8개를 뽑아도 됩니다. 그때는 x가 8, y가 0, z가 0이 되겠죠. 또 하나 양의 정수라고 한다면 양의 정수에는 0이 될 수가 없죠. x, y, z는 적어도 하나씩은 뽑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8개 중에서 일단 하나씩 3개를 일단 줘야 되니까 8 빼기 3이 돼서 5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x, y, z에서 5개를 뽑는 중복조합의 수가 돼서 3H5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중복조합에서 또 다르게 아주 중요하고 어렵게 내는 문제가 있는데요. 그 예를 들어 드릴게요. 함수 문제입니다. A가 1, 2, 3, B가 4, 5, 6, 7을 원소로 가는 집합일 때 F, A에서 B로 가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예요. 1번은 x의 값이 크면 함수값도 크다. 2번은 x의 값이 크면 함수값이 크거나 같다. 이겁니다. 여기서 이제 이 부등호에 등호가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않느냐 그 차이점을 한번 볼게요. 만약에 x의 값이 클 때 y 값도 크다, 함수값도 크다 라고 할 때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B에서 3개의 원소를 무조건 뽑는 거예요. 뽑아서 크기 순으로 나열하여 1, 2, 3에 대응시키는 경우의 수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4, 5, 6, 뭐 4, 5, 7, 5, 6, 7 이렇게 뽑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제일 작은 건 1에 대응시키고 중간에 건 B 2에 대응시키고 제일 큰 건 3에 대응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4 combination 3이 되는 거죠. 반면에 x의 값이 클 때 y 값, 함수의 값이 크거나 같다. 요 equal이 들어가는 경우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같은 수가 4가 예를 들어서 y값에서 4가 3번 뽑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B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3개의 원소를 뽑아 크기 순으로 나열하여 1, 2, 3에 대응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1, 2, 3 모두가 4에 대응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4, 4, 4 이렇게 뽑히는 경우도 가능하죠. 같은 경우가 있으니까 뭐 4, 4, 5, 뭐 4, 4, 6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중복되는 경우가 허락되니까 4H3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이 두 개의 차이점, 이게 가장 매우 중요합니다. 이거를 이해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수학에 관한 모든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